왜 이렇게 난 갱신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 따라하세요. 이게 보면 제일 좋은 칸이 여기 세 번째 칸이에요. 세 번째 칸 여러분들. 274 하나 남았네. 아, 하나 안 팔렸구나. 빼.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세 번째 칸이 제일 좋습니다. 세 번째 칸이 제일 좋은 이유가 갱신 강장 하시는 분들 세 번째 칸이 제일 좋은 이유가 이게 제대로 누르고 한 번 더 누르면 하한가에 눌러져요. 바로. 더블 클릭하면 하한가 눌러집니다, 여러분들. 누르자마자 바로 하한가. 오케이. 이게 가능하다니까. 이게 그래서 좋은 거야. 세 번째 칸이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보통 내 갱신 잘 못 하시는 분들은, 2개에서 3개가 좋습니다. 갱신 잘 내가 속도가 좀 느리시는 분들은 2개에서 3개가 좋고, 아, 내가 갱신 좀 빠르시는 분들은 5개, 6개 괜찮습니다. 그게 좀 렉 걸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대신 렉 걸리면 못 팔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안전하게 2개, 3개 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신규 씨는 갱신 나오면 알려주신다고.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1분 남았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초 단위를 보면서 해야 돼요. 초가 지금 26분 59초. 자, 27분. 초 단위를 보다가 한 18초부터, 18초에서 20초부터 재등록 누르면서 ESC 누르면서 해야 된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재등록 ESC, 재등록 ESC, 재등록 ESC. 요런 식으로 해야 된다, 여러분들. 이걸 빠르게 해야 돼, 빠르게. 이걸 빠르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28번 한 18초부터 시작을 하면 갱신이 되자마자 바로 더블 클릭 눌러서 바로 팔아버리는 거야. 더블 클릭 눌러서 엔터 누르면 돼요, 여러분들. 엔터를 눌러야 돼, 엔터를. 여러분들 필수입니다, 엔터 누르는 거. 손캠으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손캠으로. 손캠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태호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28분 됐습니다. 거래량 보면 44회입니다. 44회. 대신 이게 상한가, 하한가 싸지던가 그래야 돼요, 여러분들. 투컴 방송이에요. 저 원래 투컴 방송인데.
아, 이미 메모리 여러분들 이미 30 몇 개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따 올렸을 때 30 몇 개가 올렸는데 재등록 누르니까 66개 됐죠. 요 정도 속도로 나오면 한 지금 만약에 36개가 하나도 없었어. 그럼 난 무조건 4장이 무조건 다 팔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조건 4장이 다 팔리는 거고, 만약에 36개가 있었는데도 내가 4장 올린 거 보면 이 정도 속도 나온 거면 한 두 장 정도는 팔릴 것 같아요. 예, 2장 정도는. 요 정도 속도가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예. 요 정도 속도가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갱신하시는 분들. 아니면 또, 여러분들 꿀팁 하나 있습니다. 네 번째 칸, 세 번째 칸, 아니, 세 번째 칸이 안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아, 여기 태호 여기 있는데 태호 이거 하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홉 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번째 칸이 좋습니다. 10번째 칸이 좋은 게, 제대로, 이거는 왼손을 가만히 있어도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예. 왼손은 가만히 있고, 마우스만, 클릭만 하면 재등록이 됩니다, 여러분들. 재등록이 바로, 되기 때문에, 취소 누르기 때문에, 요거 하다가 이제, 눌러, 딱 바뀌면, 그때 올라가서 하한가 누르고 엔터 누르면 돼요. 근데 요거는 약간, 이게 마우스가 좀 올라가는 속도가 좀 걸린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잘못하다가 상한가 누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터치 미스로. 아니, 클릭 미스로. 터치가 아니라. 이해하셨나요, 여러분들? 9번, 10번째 칸이랑 세 번째 칸이 좋습니다. 키보드 제니스 타이탄.